저 때문에 코는 괜찮으세요? 사과하는 의미로 제가 저녁 살게요.
아닙니다. 제가 앞을 잘 못 봐서 그런 걸요, 뭘. 제가 사겠습니다. 뭐 드실래요? 저는 한나씨 드시는 걸로 먹겠습니다.
그럼 제가 시킬까요?
소개팅하는 자리도 아니고 어째 분위기가 야릇한 강한나와 편찮은이다. 오해를 풀겠다며 마련된 식사 자리. 근데 아무래도 둘 다 사심이 있는 듯하다.
정말 잘 드시네요. 제 것도 더 드세요.
아니에요. 괜찮은데.
아니에요. 잘 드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.
그런가요?
편찮은이 좀 이상하다. 이름처럼 어디가 또 편찮은 건지 밥 먹다 말고 온몸을 긁어대는 편찮은이다.
어디 불편하세요? 자꾸 몸을 긁으시는 것 같은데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이거 맛있네요. 좀 괜찮은데?
너무 긁으시는 것 같아서요. 어머, 피나요!
피요? 어디요?
목에!
어디요?
여기 목에! 이거 두드러기 아니에요? 어떡해.
염증에 이젠 두드러기까지. 이 남자 편찮은 이름 그대로 온몸이 다 편찮은 것인가. 첫 식사를 두드러기로 망친 편찮은 이 남자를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다.
두드러기는 알러지성 피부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 알러지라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는데 특정인에게 아주 민감한 그 반응을 보이는 그런 질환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, 이때에 바로 두드러기가 이렇게 출몰하는 겁니다. 이 치료를 위해서는 근본적으로다가 이 털구멍, 땅구멍을 함께 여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. 이때 땅구멍을 여는 것은 찜질방이나 또는 사우나에 가서 우리가 쉽게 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털구멍을 여는 것이 비법인데, 털구멍을 여는 것은 역시 내 폐가 좋아질 때 그 털구멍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겁니다. 결론은 역시 폐입니다. 폐가 좋아질 때 두드러기를 없앨 수 있고, 나아가서는 알레르기 체질을 바꿔서 정상 체질로 고쳐낼 수 있다. 역시 폐죠.